인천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19년에 대림산업이 준공한 아파트로 총 15개 동 2706세대 규모로 39층 건물 중 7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28평으로 남동향입니다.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5억 4,900만 원이며 2차 입찰가는 3억 8,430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임차인을 만나지 못하였으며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습니다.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으며 배당을 요구하였으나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말소동의 확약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이 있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연락주세요.